미국 주도로 출범한 민주주의 정상회의 세 번째 회의가 사흘간의 일정을 마치고 서울에서 폐막했습니다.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지난 2021년 주도해 띄운 이 회의가 미국 밖에서 단독으로 개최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은 세계 모든 민주주의 국가들과 함께 이번 정상회의 성과를 다져나가면서 세계 민주주의를 한 단계 성숙시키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특히 우리의 사명과 책임이 그 어느 때보다 막중하다며 청년과 어린이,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지금 우리의 노력에 달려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행사 마지막 일정인 화상 정상회의에는 윤 대통령을 비롯해 회의를 공동 주재한 프레데릭센 덴마크 총리와 루토 케냐 대통령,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, 바이든 미국 대통령, 기시다 일본 총리, 트뤼도 캐나다 총리 등 총 36명의 정상급 인사들이 참여했습니다. 논의 결과는 의장 요약문에 담기는데 민주주의에 대해 신기술이 미치는 영향, 정부와 민간 부문의 역할, 가짜뉴스 및 허위 조작 정보 대응 등이 들어갑니다. 대통령실은 우리가 개최국이자 공동주재국으로서 미래 세대를 위해 세계 민주주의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고 평가했습니다.